자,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예, 구월 이십육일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원 현대글로비스 말씀.
어, 현대, 현대글로비스, 그러니까 이 보면 여기서 이제 올라가도 이렇게 떨어지니까 이익 실현을 이런 데서 안 해주면, 응?
네.
큰 코 다친다 이 말. 응? 그래서 이익 실현하는 거를, 어, 제때제때 해야 되는 게 이제 중요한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그 다음 종목은요?
에스원 아직 다 안 끝났습니다.
에스원?
네네.
예.
에스원 구만 육천오백 원에 진입해 있던 게 아침에 구만 육천이백 원에 털렸고요.
예. 털렸고, 어, 잘했네.
다시 진입했습니다. 열한 시 삼십팔 분에 구만 육천이백오십칠 원에
예. 오 분짜리로 보면 구만,
육천이백오십칠 원.
어, 구만 육천, 뭐, 삼백, 이백오십 원, 아, 구만 육천삼백 원이라고 치면, 예.
이백오십칠 원. 예, 예. 자, 아직 못, 그냥 아직 갈 뭐 또 자를.
그래도 여기가 구만 오천구백 원이니까 구만 오천팔백 원쯤에 놔도 영 점 오 퍼센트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하면 한번 튈 그게 있어. 왜냐하면 주봉이나 이런 거 보면 추세가 좋거든요, 이게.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전투를 할 가치가 있어, 에스원은.
예.
또 다른 종목.
다른 종목은 이게 털렸는데 일진 머티리얼즈.
아, 이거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도 보, 보고 있었는데.
일진 머티리얼즈를 열두 시 사십구 분에 아,
예. 아, 요 백오십일 선? 예.
삼만 칠천육백 원에 진입을 했는데, 예, 예.
삼만 칠천육백 원. 열두 시 사십구 분. 음.
근데 뭐 본전에 다 털고 나왔습니다.
예. 오, 잘했네.
열세 시, 열세 시 삼십이 분에, 아, 아니다, 아니, 본전이 아니네.
예.
삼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삼만 칠천오백 원에 익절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삼만 칠천이백오십일 원에 털었습니다.
예. 음. 아, 그래도 뭐 거의 뭐 본전이니까.
예, 예. 그리고 틱틱이 조금 했습니다.
어.
삼성전기.
삼성전기?
예, 예.
영 점 오 퍼센트짜리.
네.
예, 삼성전기.
네. 십만 오백 원에 들어가서 십만 천 원에 던지고 나왔습니다.
음.
<laughs> 여러 번 던지고 나왔습니다.
왜 민정 씨는 맥이 탁 빠졌어? 네. 오늘 더위 먹었어? 오랜만에 더웠어. 음, 또
네, 십만 천 원에 던졌고 매수까지 SK머티리얼즈 매수.
예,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는 저도 보고 있었고,
네.
십육만 칠천사백육십삼 원에 열네 시 삼십오 분에 진입했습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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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네.
네, 거기에 진입했고 맥쿼리 인프라는 갖고 있던 거죠. 그냥 털었습니다.
아, 진입만 했고, 이거는 음, 육십 분짜리 보면 이거 내일 오전에 시스템 설치하신 분들은 시그널 날 거예요.
네, 진입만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저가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아침에 흔들리다가 이렇게 흔들리다가 어, 올라가면 따라가시면 분명히 육십 분짜리에서 이제 시그널이 나요. 그러면 오 분이나 십오 분, 삼십 분 먼저 보고 괜찮다 싶으면 이거 딱 저기잖아요. 이평선 지지에 요 올라가면 뭐가 되죠? 물어볼 사람이 없네. 어? 매스티번스 되잖아, 그지? 예. 그리고 주봉도 보면 딱 여기 지금 이거는 뭐예요? 주봉에서 패턴이 나오는 거지, 여기서 만약에 올라가면. 그죠? 그러니까 폭발하면 괜찮으니까 요건 계속 한번 지켜보시기 바래요. 내일도 꼭 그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케이 머티리얼.
그리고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어제 갖고 있었는데 진입해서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십육만 팔천 원에 갖고 있었는데 이게 일부를 제가 특별히 익절한 게 없고 오늘 진입했는데 오늘 털렸습니다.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예. 음, 십육만 팔천 원. 음,
십육만 육천육백오십이 원에
십육만 팔천 원에 들어가서
십육만 육천오백 원, 오백오십이 원, 네, 오백오십이 원에 네,
십육만 육천오백 원, 음, 천오백 원. 오케이. 잘했네요. 이것도 지켜볼 만한데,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내일도, 예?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여기도 있지만 요 끝에까지 오면 이제 이평선 지지에 여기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패턴 삼 될 수도 있고, 그런 시나리오 보고 계속, 음, 바쁠 거예요. 내일부터 이제 요런 거 뭐 에스케이 머티리얼도 있고 이것도 있으니까 딱 마음 정해서 한두 종목 또는 두세 종목을 많게는 딱 띄워놓고 아침부터, 어, 잡고 있어야 돼. 어, 노리고 있어야 돼.
네, 그렇게 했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민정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 예.
어제 팔만 천팔백 원에 매수했는 거 오늘 열두 시 오십오 분에 팔만 삼천오백 원에 삼십 퍼센트 매도하고 가고.
어. 어. 어, 멋쟁이. 꼭대기 했는데? 어? 어, 멋쟁이. <laughs> 잘했어. 육십 분에서는 시그널 나왔나? 안 나왔구나. 음. 시그널이 안 나오는 영역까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또
맥쿼리 인프라.
계속 들고 있던 거?
예, 구월 이십사일 날 샀던 거.
맥쿼리 인프라. 어디 갔어? 어. 아, 이제 좀 오르기 시작했네요.
예,
오늘도 세팅 내에서 가열차게 움직였구만. 지겹겠다, 이거.
지금
어, 그래도 지면 안 돼. 여기서 한 번 뜨면 그래도 한 삼, 사 퍼센트, 사, 오 퍼센트 패턴이 나오니까 움직여, 움직일 수 있어요. 음.
만 천육백 원에 갖고 있던 거 삼십 퍼센트만 칠백오십 원에 팔았어요.
음. 아, 삼십 퍼센트만 칠백오십 원에. 예, 칠십 퍼센트는 갖고 있고, 스탑은 얼마에 놓고.
네. 스탑은,
이것도 지금 여기까지 상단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도 있어요. 근데 못 뚫리면 기아차처럼 쫙 음봉 나오면서 쫙 빠질 수 있어. 그래도 계속 쳐다봐야 돼.
음, 네.
응? 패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어, 어떻게 치받고 올라갈지 몰라. 예, 민정씨 뭐?
스탑은 오백오십 원에
오백오십 원에? 예. 이거랑 오이솔루션이랑 어때요? 오이솔루션도 좀 빠졌지만, 오이솔루션 지금 빠지고 있지만, 뭐 여기랑 이중바닥이 될 수도 있고, 여기랑 또 이중바닥이 될 수도 있, 있으니까 호시탐탐 노려야 돼요. 예?
네.
오이솔루션도. 그래서 결국에는 올라가면 잡아내야 돼. 음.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김 선생님.
여기까지.
저는 다 털렸어요. 네.
음, 강스템바이오,
강 스탠바이요. 예.
오늘 밑으로 쫙.
템바이오텍. 이야,
아홉 시 삼십팔 분에 만 삼천오백오십 원에 들어가서요.
만 삼천오백오십 원.
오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아홉 시 오십육 분에 칠백오십 원, 그 다음에 십팔 분에 또 칠백오십 원, 그리고 열한 시 십일 분에 오백 원에 털렸습니다.
음, 어, 어, 어. 털린 게 아니네.
아, 아, 잘랐습니다.
다 이익 실현하고 나왔네.
예, 나왔는데요.
어, 어, 어,
또 들어갔어요. 열한 시 오십육 분에 만 삼천사백오십 원에 들어가서요.
어,
열두 시에 삼백오십 원으로 잘랐어요.
어, 아이, 잘했네. 뭐 할 수 없어요. 어.
그리고 다 털린 건 엘에스.
음, 엘에스?
예.
어, 엘에스.
예.
음, 음,
아홉 시 이십 분에 사만 칠천구백 원에 들어가서요.
음.
열한 시 사십칠 분에 사만 팔천 원.
이거 어제 여기가 사만 칠천사백 원, 사만 칠천구백 원에?
네. 네.
예.
그래갖고 올라갔다가,
이게 육십 분에서 나왔나? 어, 오늘 아침에 나왔구나, 시그널이. 예.
음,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 보고 그냥 사만 팔천 원에 그냥 전량 매도하고요.
음,
열네 시 사십칠 분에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에 들어가서요.
음,
열다섯 시 십이 분에 왕창 떨어지고 있길래 그냥 사백오십 원에 다 팔았어요.
음, 음, 잘했어요. 음.
이상입니다.
어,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달렸으니까.
매매한 건.
음, 여기서도 본전에 나오고 잘했고. 음. 또
한화요.
한화.
네.
음.
아홉 시 이십칠 분에 이만 오천백오십 원에 들어가서요.
음.
스탑가는 이만 구천구백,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놨고요.
예.
아홉 시 삼십육 분에 이만 오천사백 원에 사십 퍼센트 익절하고요.
아, 아.
스탑은 이만 오천백오십 본전에 올렸고요.
아. 어, 정석대로 잘했네.
그 다음에 열한 시 이십팔 분에 예, 틀렸습니다.
털렸네. 어, 털리고.
그리고 열한 시 사십오 분에 이만 오천백오십 원에 다시 들어갔어요.
음. 이만 오천백오십 원에 열한 시?
예, 열한 시 사십오 분.
어, 어,
그 다음에 스탑은 이만, 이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넣고요.
어.
십삼 시 이십오 분에 털렸습니다.
어.
그리고 십삼 시 삼십육 분에 이만 오천오십 원에
여긴 일 퍼센트 넘게 했네. 이백 원에 들어가서 백, 아, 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구백오십 원, 이백 원.
백오십 원에 들어갔어요. 예.
어, 어. 또.
그 다음에 십삼 시 삼십육 분에 이만 오천오십 원에 들어가서요.
예.
지금 아직 그대로, 예.
갖고 있고요. 아, 오케이. 이것도 돌면 육십 분짜리에서 보면 시그널 나왔으니까 지켜보자고요.
근데 추세가 주월봉이
추세가 좋지는 않아요. 그거 알고 들어갔어. 음. 추세가 이렇게 상승 추세, 빵, 빠방한 상승 추세는 아닌데, 이제 여기서 올라가면 이제 좀 적이 될 수도 있지, 돌 수도 있지. 그 기대 갖고 하는 거니까. 어, 또
엘지 상사요.
엘지 상사. 네.
아홉 시 사십칠 분에
엘지 상사도 이거, 어, 네, 아홉 시 사십칠 분에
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들어갔고요.
만 칠천육백오십
육백오십 원에.
원에 열한 시?
예, 스탑은 아홉 시 사십칠 분.
아, 아, 예.
스탑은 만 칠천오백 원에 놨고요.
오백 원에
예.
육백오십 원, 오백 원, 어, 일 퍼센트.
그 다음에 열 시 오십육 분에 사십 퍼센트 만 칠천팔백 원에 입찰하고요.
음, 음,
스탑은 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올렸고요.
음.
열한 시 이십 분에 다 털렸습니다.
아, 잘했어요.
그리고
손해 없잖아.
고, 고.
어.
다시 들어갔는데요.
또, 그래서.
열한 시 오십 분에 만 칠천육백 원에 다시 들어갔어요.
음, 음.
주가
열, 열, 어, 스탑을 만 칠천사백오십 원에 놨는데요.
점점 낮아지네. 어.
열네 시에 털렸습니다.
이것도 추세가 네.
자, 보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떨어지면 지금 사백오십 원에 있다며.
네, 사백오십 원이요.
예. 그 만 칠천육백 원에 사갖고, 이렇게 떨어, 이게 여기서 패턴이 나오면 이렇게 올라가야 돼, 안 올라가야 돼?
열네 시에 털렸어요.
그죠?
네, 네, 네,
올라가야죠. 그죠? 근데 계속 떨어지고 있죠?
네,
안 올라가고. 만 칠천오백 원이라도 잘랐어야지, 이렇게 되면. 그죠? 어? 그잖아.
네.
저 근데 이게 패턴 지금 N으로 들어가기에는 오늘 들어가는 게 맞나요?
예?
N자 보고 들어간 거죠.
예.
근데 오늘 이미 어제 깨졌는데 첫 번째 보면.
예, N자 보고 들어간 거지. 어제 깨졌는데 한 번 더 해본 거지. 혹시나 해서.
어제부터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아,
예, 혹시나 해서 이제 본 거죠. 뭐 그건 어쩔 수 없고. 첫 번째는 잘 했는데
두 번째가.
네,
두 번째가 조금 그렇네. 예? 그죠?
네,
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까지 빠지고 거의 삼, 사십 분을 여기까지 빠져서 있었어. 오백오십 원에. 근데 스탑은 사백오십 원에 있었어. 그죠?
네,
예. 그러면 여기서 패턴이 나와서 이, 여기처럼 올라가야 되잖아. 여기도 패턴이 나와서 올라가야 되잖아. 안 올라가잖아 지금 계속. 그죠? 그리고 오백 원에 딱 떨어졌어.
네,
여기서 한 삼십 분을 겼지.
네.
그죠? 떨어졌어. 그럼 사백오십 원에 있는 거 알아. 그래도 어떻게 하라고?
자,
잘라버리라고. 슬픈 예감은 어떻다고? 틀린 적이 없잖아. 뭐하러 오십 원을 더, 어? 한 틱을 더 손해를 보나, 스탑 있다고. 이 약 물고 여기서 잘라버리면 돼. 그런 것만 해도 그게 쌓이면 몇 프로야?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사 퍼센트 쌓여갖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되는 거야. 그게 다음 배팅할 때 엄청나게 적이 될지 어떻게 알아? 아끼는 걸 못한 거지. 처음이니까, 어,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걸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네.
스탑 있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어떻게? 내가 계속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응? 영 점 팔 퍼센트 밑에 있어. 그래도 영 점 사 퍼센트에 손해만 보고 나온다 이 말이야. 응? 신승훈 노래 있잖아. 항상 그걸 생각해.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어. 그러면 방송 듣는 사람들은 그러. 야, 저 새끼 쪼잔, 쪼잔하게 영 점 삼 퍼센트 뭐 더 덜 안 잘랐네 그러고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도 아니고 뭐 영 점 삼 퍼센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돈 못 벌어. <laughs> 이 방송 듣지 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어? 그렇게 해서 돈 벌면 내가 진짜 열 손가락에 장을 지진다. 그렇게 아껴서 하다 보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짜리도 시장이 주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그걸 예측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음. 이상? 하나 더?
예, SK머티리얼즈 들어가서 갖고 있는데요.
음. 음. 어, 얼마에 샀죠?
십사 시 삼십오 분에
요거 내일도 꼭 봐요. 만 사천?
십육만 칠천사백 원에
십육만 칠천사백 원에? 어, 최선이야. 십육만 칠천백 원인데 여기서 의사결정하기 쉽지 않거든. 요거 내일도 안, 혹시나 안 잡은 사람들도 내일 보도록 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